엄마야. 너가 살고 있어. 지지까안 만나는 스테이션으로 찾아뵙기든 아점인가. 근데 아빠는 최초 동의한대. 그래. 그림자만 봤을 뿐인데, 손끝, 발끝, 머리끝까지 너의 끼가 살아 있군. 음? 음? 음. 있잖아, 내가 할 말이 있어. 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 요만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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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만큼 내가 너를 좋아해 한번 음. 아, 보여주세요. 얘들아, 예. 아, 아. 아. 우리가 도와주자. 이때까지 했죠? 던 <laughs>